소리에도 나는 분명히 씨앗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시작점에는 분명히 누군가가 음악적인 씨앗을 뿌려줬다고 생각을 해요.
위한 여자
같은
우리 가고 있네.
여기 있네요. 지금 이 다큐멘터리가 이걸 주제로 지금 주제로 찍고 있습니다. 제가 하는 음악의 근간을 따라가 본다면은 뿌리를 찾아가다 보면은 모두 공통적으로 신중현 선배님의 음악이었다. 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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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아주 반복되는 어떤 기타의 프레이즈를 연주를 하면서 그 위에 계속 가사를 하고 싶은 이야기를 탁 탁 얹어가는 거예요. 많은 사람들 마음속에 오래 기억되는 것들은 그 시대를 대변할 수 있는 메시지가 담긴 음악들.